여기서 말하는 구원이라는 말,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. 구원. 이 구원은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우리가 누리게 될 최후의 영화를 가르칩니다. 로마서 8장 30절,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뭐 할 것이야? 영화롭게 하셨느니라. 다시 한번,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. 이 영화 우리 앞에 있지 않습니까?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새 몸을 입고 천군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영원토록 생명수 강이 흐르는 강가를 거닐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살 그 영화, 그 영화. 그것을 여기서 구원이라고 합니다. 그러므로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그 둘을 같이 놓고 이야기합니다. 이것이 여기서 말하는 구원입니다. 그러므로 예수님의 재림하고는 떼놓을 수가 없습니다.